I said I got this, none of this radio pop shit. I drop this, turning back the clock to rock shit. I cop it, said knock knock, I'm on this. I'm hot bitch, like a hot bitch, it's top. I lock in, I got this, radio drop this. Hot shit, just watch this, I fucking promise. Too lit, do not miss your chance to cop this. Will you capture it, or just let it slip? Oh shit, I wanna be him, cause my rap is tight. But really, they just give a fuck that I ain't black, I'm white. I'm not anyone else, man, I'm one of a kind. So sit back, relax, and listen one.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남자 김정훈입니다. 음, 오늘 영상은 그, 음, 스물여덟 살 오 년 차이신데요. 레벨 원이시래요. 근데, 어, 카빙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한번 다 같이 보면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볼게요. 레벨 원이신데 잘 타요. 이 정도면 뭐 레벨 투 롱 턴에서는 충분히 플러스 점수를 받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 조금, 음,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문제가 레벨 원이신데 잘 타시기는 잘 타세요. 근데, 어, 레벨 투나 티칭 투 검정을 하신다고 하면 사실은 그 경연이 아니고 시험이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원하는 그 시험에 얼마만큼 적합하게 스키를 타느냐가 어, 점수를 주냐 안 주냐를 따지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어떻게 보면 up down의 그런 형태, 뭐 좌우 밸런스, 그리고 스키의 움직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고, 그리고 뭐 안쪽 발에 체중이 실리지 않고 바깥발 위주의 skiing을 한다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채점 포인트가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잘 타는 거와 채점 포인트는 조금 달라요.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근데 지금 타시는 거 봤을 때는 음, 레벨 투나 레벨 티칭 투를 이제 검, 어, 검정해서 이렇게 타신다고 하면, 어, 사실은 조금, 어, 도 아니면 뭐 약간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 좀 당연히 조금, 어, 달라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스키를 다루고 타는 거는 충분히 잘 다루고 타기는 하는데, 어, 검정 포인트에 맞냐 안 맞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겨-, 기선전이나 뭐 아마추어 대회나 이런 데에서는 사실 뭐 그런 포인트가 이렇게 정형화된 포인트가 아니잖아요. 뭐 이렇게 타야 된다라는 게 없어요. 그냥 경연이에요.
어, 한마디로 얘기해서 사람들이 뭐 가수들이 나와서 경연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이 원곡을 얼마만큼 뭐 잘 편곡을 해서 이제 뭐 얼마만큼 뭐 애드립도 많이 넣고 약간 편곡 자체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 그 음악의 어, 색깔이 좀 달라지거나 그 음악이 좀 받아들이는 게 달라지는 그런 거라 생각하시면, 사실은 레벨 투 같은 경우엔 어, 레벨 투나 티칭 투의 검정 같은 경우에는 원곡을 얼마만큼 뭐 박자, 뭐 리듬 잘 맞춰서 또박또박 잘 부르냐, 약간 이거를 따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타시는 모습을 보면 꼭 마치 경연에 나가시는 분 같이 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타고 못 타고를 떠나서 어, 검정을 준비하시면은 거기에 맞냐 안 맞냐를 따진다고 그러면은 사실은 검정에는 좀 안 맞아요. 안 맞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왜냐면 보시면 이제 up down의 형태로 잘 타고 내려가시기는 하는데, 다운을 했을 때 이렇게 안쪽 발에 기대는 모습, 그러니까 안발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다라든지 각을 더 많이 생각을 해서 타는 모습도 사실은 검정에서는 조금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검정에서는 up down을 정확하게 해서 바깥발을 스키를 잘 타서 바깥발이 리드 돼서 스키가 잘 돌아오는, 어떻게 보면 좀 이쁘고 정확한 자세를 좀 요구하는데, 사실 지금 보시는 거는 뭐 화면에 정확하게 좀 멀리 찍어가지고 가까이 안 보여서 좀 구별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안쪽 발이 지금 안쪽 발이 체중이 실려 있고 바깥쪽 발은 찢어져 있죠. 지금 여기 사이에 공간이 나와 있는 거 보이세요? 이거는 스탠스가 좌우로 넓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타는 사람들은 위아래로 넓어져요. 그러니까 안쪽 발 고관절이 짧아지고 바깥쪽 다리 잘 버티고 있고 안쪽 다리가 짧아지면서 스탠스가 넓은 거와, 이렇게 기저면이 넓어지면서, 그러니까 양발의 스탠스가 어 뭐 골반 높이, 아니 고, 아, 골반 넓이에서 뭐 어깨 넓이로 이렇게 넓어지는 거하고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다리가 찢어지는 감이 더 있어요. 안쪽으로 기대다 보니까. 사실 그런 부분들, 어, 오른발은 그나마 좀 낫죠. 근데 왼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스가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아까 리뷰에서 좀 많이 여러 번 언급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왼, 어, 한두 번 실수하는 거는 괜찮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쩌다가 뭐 눈이 안 좋아서 어쩌다가 약간 좀 밸런스를 잃어서 실수하는 부분은 괜찮아요. 하지만 계속 그게 이어져 간다면, 당연히 지금 같은 경우에도 미스 나온 거는 아까 위에 턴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쪽으로 기대서 안쪽 발에 힘이 실려 있는 상태에서 바깥발이 터져서 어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다음 턴에서 미스가 나오는 거죠. 사실 시합이나 뭐 검정이나 이런 데 있어서 모든 게 다 똑같아요. 한 번 미스하면 사실 그거가 원래 본인의 실력이 아닌 그 실수로 인해서 점수가 많이 깎이는 것 때문에 좀 억울한 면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실수를 줄이는 게 좋아요. 실수가 안 나오고 정확하게 한 슬로프를 타고 내려오는 게. 그런데 아까 왼발 같은 경우는 안쪽 발을 기대서 타는 부분, 좀 그게 조금 아쉬워요. 업했죠? 그러면서 다운을 했어요.
오케이, 자, 다운을 했는데 이 지금 다운을 하는 부분도 상체하고 상체가 어, 좀 많이 로테이션 됐어요. 진짜 이거는 트렌드예요, 트렌드. 어, 많은 데몬들도 이런 스타일로 타고 있고 사실 어디 데몬한테 배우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자세가. 근데 상체가 있는 상태에서 이 지퍼 선이 있잖아요. 이 지퍼 선이 항상 스키판하고 같이 가면서 내가 다운을 했을 때도 이 지퍼 라인이 그대로 유지가 되거나 아니면 그래도 뭐 사실 뭐 조금의 움직임은 있을 수는 있었지만 이게 지퍼 라인이 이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이건 안발을 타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가슴의 방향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안쪽으로. 그러니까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체중은 당연히 안으로 실리겠죠. 외력에 밖에서 당기는 외력에 밖에서 당기는 외력에 내가 대응을 한다면 당연히 안으로 들어가면서 각을 쓰고 어, 버티는 힘을 사용하기 위해서 안으로 들어가는 건 맞는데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게 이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정확하게 다운을 들어가더라도 요걸 유지를 하면서 들어가야 바깥발에 힘이 계속 들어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돌려서 들어가면은 체중이 안으로 실리면서 어쩔 수 없이 안발에 안발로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그러면 또 미스가 또 많아지겠죠. 음, 전환하는 것도 지금 낮은 자세에서 전환을 하는 거를 구사를 하고 계시는데 어, 어, 좀 검정이나 이걸 준비하신다 그러면 이 자세보다는 up down의 자세, 그러니까 up 일어났다가 다운 하면서 작아졌다가 다시 up 했다가 작아졌다, 이 모습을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게 이런 기술들은 사실은 고급 기술이거든요. 근데 고급 기술을 구사를 하시는데 레벨 일 그러면 사실은 뭘 준비하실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어, 티칭 투? 티칭, 어, 레벨 투를 준비하시는 건가? 아니면 레벨 원인데 아마추어 대회나 뭐 이런 데 나가서 레벨 일 부분에서 뭐 사실 뭐 상을 한번 따보고 싶다든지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러니까 기술은 되게 고급 기술을 구사를 하시는데 약간 완성도는 좀 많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잘 타요. 잘 타시니까 어떠한 제가 보기에는 잘 타시는데 지금도 보시면 전반을 들어가는데 전반부가 음, 계곡 쪽으로 계속 떨어뜨리려고 하죠. 산 아래로 계속 중심을 떨어뜨리려고 하죠. 어, 롱 턴에서는 계곡 쪽으로 산을 아래로 떨어뜨리는 것보다 아마 다른 리뷰를 보시면 나와 있는데 스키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내 중심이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것보다 카메라 방향, 지금 여러분들 화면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중심이 어디로 가냐면 이렇게 가야 돼요. 대각선으로.
음. 여기서 중심이 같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다운하고 들어가야지 원심력의 크기가 커지면서 스키의 회전력이 더 좋아지거든요. 음, 근데 중심이 아래로 떨어뜨리니까 전반이 짧아지죠. 그러니까 전반이 짧아지는데 그걸 원하시지 않으세요? 혹시 전반 딱 해가지고 기울기 쫙 나와가지고 이렇게 쫙 그러니까 이런 거 그거 원하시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 그걸 원하시면 중심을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중심이 이쪽으로 가야 돼요. 스키 가는 방향으로. 그걸 좀 생각을 하시면서 타시면 훨씬 더 안쪽 발을 타는 것도 되게 많이 고쳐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up에서 전반, 아, up하고 난 다음에 전, 전환을 한 다음에 전반을 탈 때 중심의 이동의 방향을 스키 방향으로 같이 간다. 이걸 기억해 주시고 왼발 턴, 특히나 왼발 턴 할 때 좀 더 왼쪽 발에 체중이 좀 더 많이 실리게 좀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왼발 또 이게 또 미스가 나죠. 음, 왜냐면 왼쪽은 계속 안으로 기대서 그래요. 근데 안으로 기대는 이유가 뭐라고요? 아까 전반의 중심이 아래로 떨어져서 전반의 중심이 어디로 가라고요? 이렇게 스키랑 가는 방향으로 가시라고요. 그렇게 한번 해보고 한번 타보시면은 충분히 잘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항상 상체의 방향은 움직이지 않는, 않는 게 항상 원칙으로 생각을 해요. 상체의 방향은 움직이지 않는 걸로. 상체의 방향은 그대로 있고 스키 위에서 계속 수직적으로 계속 움직임이 나오고 다운하더라도 위아래로 움직이고 그렇게 되는데 상체 방향이 다운할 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죠. 다시 왼발은 전반을 또 들어갈 때 던지죠. 그러고 나서 또 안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바깥발은 털털털털털 털털털. 음, 눈이 조금 안 좋거나 좀 그러면은 아마 좀 미스가 많아지실 거고, 눈이 좀 좋거나 하면은 좀 괜찮아지실 거고. 음, 제가 보기에는 어, 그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목표, 포인트, 자기의 그 첫 번째 목표가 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스키링을 한 다음에 지금 레벨 투나 티칭 투를 딴 이후에 다시 자유스러운 기술을 좀 더 구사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Tight, but really they just give a fuck that I ain't black, I'm white, I'm not anyone else, man, I'm one of a kind. So sit back, relax, and listen one.